안녕하세요. 러블리인포예요. 수안보 하면 온천이죠. 수안보 온천을 즐기신다면 식사는 한식맛집 향나무집 추천해봐요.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 장독대가 보이네요. 오른쪽으로 들어오니 단체룸도 있고 음식점의 상징인 향나무도 있네요. 일반석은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양쪽에 테이블이 있고 가운데는 음식 이동하기에 넉넉하네요. 친구가 추천하는 향나무 정식 3인 주문했어요. 와, 반찬 가짓수가 몇 가지일까요? 정말 다양하면서도 푸짐하네요. 평소 자주 못 먹는 반찬부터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뉴, 그리고 나물을 좋아하는데 나물까지 다양한 음식 세팅되네요. 직원분 반찬 놓는 배열이 따로 있나 봐요. 세팅도 척척이네요. 더덕구이, 가자미구이, 소불고기 하나하나 맛보며 미각 경험 중이랍니다. 장을 직접 담그는 음식점이라 그런지 구수하면서 친정엄니 정이 느껴지는 음식점이라 추천해요.